8월 28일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마태복음 7장 16절부터 29절 말씀으로 천국에 들어갈 자라는 제 말씀드립니다. 왜곡된 믿음에 우린 속지 말아야 합니다. 요즘 어떤 선교단체에서 주장하는 교리와 선교 전략 때문에 물의를 빚고 있는 모양입니다. 종말론과 연계되어 있고 순교를 독려하면서 이 두 가지를 섞어가지고 종말이 가까이 왔고 어차피 마지막 때를 살고 있기 때문에 선교하다가 죽으면 될 일 아니냐고 해서 죽음을 불사한 선교에 임하도록 부추기는 모양입니다. 기독교는 본래 순교를 선교의 꽃으로까지 여기며 세기 초에는 일부러 순교하기 위해서 그리스도인들의 핍박 당시 스스로 그리스도임을 밝히고 일부러 잡혀서 죽기도 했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헛되이 죽는 것도 순교로 인정되는 것은 아닙니다. 믿음을 부인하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인정하고 그를 전하는 복음이 진리임을 증언하는데 목숨이 걸림돌이 된다면 그건 기꺼이 내놓을 수 있었던 게 순교였다고 하는 것을 부인할 수 없는 거지요. 그렇지만 자살이 정당하지 않은 것과 같이 헛된 죽음이 순교로 둔갑할 수는 없는 겁니다. 순교의 기준은 주의 뜻대로 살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당하는 그런 죽음이어야 하는 겁니다. 마태복음 7장 21절에 나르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게 아니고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고 말씀합니다. 그리스도인의 인생 목적은 믿음대로 행하는 겁니다. 어떤 이들은 성령의 은사와 은혜를 혼동하는 이들이 있어요. 예언과 방언과 신유와 계시 같은 그런 것이 구원의 조건인 줄 착각을 하는 이들이 있단 말이죠. 사도 바울은 사도행전 14장 8절 이하에서 루스드라에서 걷지 못하는 사람을 고치니 제우스 신으로 공대를 받았지만은 그는 철저히 만류하고 회피해서 나중에 잡혀서 맞아 죽을 뻔까지 했습니다. 그리고 고린도전서 13장 1절 이하에서 말하기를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다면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괭가리가 가고 내가 예언하는 능력이 있어 모든 비밀과 모든 지식을 알고 또 산을 옮길 만한 모든 믿음이 있을지라도 사랑이 없다면 그건 난 아무것도 아니라고 그렇게 고백을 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사람은 그런 은사를 받은 사람이 아니에요. 고린도전서 13장 4절 이하에 사랑은 오래 참고 온유하며 시기하지 않고 자랑하지 않고 교만하지 않고 무례히 행치 않고 자기 유익을 구치 않고 성내지 아니하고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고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모든 걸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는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고린도전서 14장 19절에도 깨달은 마음으로 다섯 마디 말하는 것이 1만 마디 방언으로 말하는 것보다 낫다고, 은사가 그렇게 하나님의 은혜에 비해서는 아무것도 비교 대상도 아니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은사보다 주의 말씀대로 바르게 살아가는 게 더 중요하다는 것이지요. 주 뜻대로 행하는 것이 바로 신앙의 목표인 것을 알아야 합니다. 믿음의 목적에 맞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사람들이 우리에게서 어떤 행동거지를 보고 그리스도인이라고 지칭할까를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유창한 방언과 예언과 사람을 죽이고 살리는 그런 능력일까요? 그렇지 않을 겁니다. 사랑이 있고 친절하고 온유하고 겸손하고 정직하고 남을 유익하게 하고 선함과 의로움을 겸비한 우리의 삶의 모습을 보면서 저들은 누구인가? 왜 저렇게 살아가는가 하는 그런 선한 의욕을 가지면서 우리의 선한 정체가 드러날 때 우리를 일컬어서 그리스도인이라고 할 것입니다. 주님께서 마태복음 7장 22절 이하에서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그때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고 말씀합니다. 불법이 뭔지 아시죠? 우리는 완전하지 않지만 주의 말씀을 깨달은 대로 점진적인 거룩함과 행위 온전함에 이르기를 힘쓰는 그런 이들이 될 때에 우리는 하나님의 의를 이루게 되는 겁니다. 오늘도 한 걸음 저 뜻대로 살아가는 그런 이들이 돼가지고 그 걸음으로 천국에까지 이르는 그런 이들 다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입니다.